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하나, 셋!
안녕하세요, A.C.E입니다. 안녕. 자, 저희 A.C.E는 지금 The Show 첫 번째 방송 무대를 위해서 지금 SBS The Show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. 오. 네, 일단 뭐 여기 왔으니까 멤버들 한 명 한 명의 소감 한 번씩 들어볼까요? 일단 저는 정말 떨리고 설레고 신나고 재밌고 즐겁습니다.
저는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저희 A.C.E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너무 설레는 것 같으니까 방송, 오늘 The Show 방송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따란.
네, 안녕하세요. 이제 방송 올라가기 몇 분 안 남았는데 오늘 떨지 않고 첫 무대, 저희 데뷔 무대 잘하고 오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아, 네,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던 데뷔라서 그런지 많이 긴장도 되고 떨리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하고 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.
네, 무대 서기 직전이라 정말 떨리고 설레는데요. 네, 떨리지 않게 정말 잘 할 수 있도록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. 저희는 지금까지 A.C.E였습니다. 오늘 본방사수 꼭 해주시고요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